안녕하세요. 사단법인 국제생활체육건강관리연합회에서 전문 마사지사가 되기 위한 필수 과정인 자격증 취득해보세요. 강의는 온라인, 오프라인 두 과정 중 선택하셔서 전문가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습니다. 동영상 과정은 따로 오프라인으로 찾아다닐 시간이 없으신 분, 반복학습으로 더 꼼꼼하게 학습하고 싶은 회원들을 위해 기획되어 PC, 모바일 등 모든 기기에서 90일 동안 무제한 재생이 가능합니다. 오프라인 과정과 온라인 과정은 동일한 커리큘럼으로 강의가 진행되며 발급받는 자격증 또한 100% 동일합니다. 스포츠 마사지 과정에는 재활 마사지 내용이 포함되어 있어 회원님의 의사에 따라 별도의 교육 없이 자격증 추가 발급이 가능합니다. 스포츠 마사지 오프라인 과정의 경우 단 하루 동안 9시간 단기 속성 연수를 받게 되며 가격은 40만원, 온라인의 경우 10만원입니다. 스포츠 마사지 커리큘럼은 현재의 시각 자료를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다음으로 발마사지 과정입니다. 스포츠 마사지와 동일하게 하루 동안 9시간 단기 속성 연수이며 금액도 40만원으로 동일합니다. 하지만 발마사지 온라인 과정은 준비 중으로 현재는 오프라인 과정밖에 존재하지 않습니다. 발마사지 커리큘럼도 현재의 시각자료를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스포츠 테이핑 과정입니다. 1일 9시간 단기 속성 연수로 가격은 40만원이며 온라인의 경우 10만원입니다. 스포츠 테이핑 과정의 커리큘럼은 현재 화면의 시각자료를 확인해 주시길 바랍니다. 사단법인 국제생활체육건강관리연합회에서 발급하는 모든 자격증은 대한민국 국가자격기본법 제17조 1항에 의한 한국직업능력개발원의 민간 자격으로 등록되어 있으며 미국 상표 출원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하나의 등록번호로 명칭만 교체하여 발급하는 자격증이 아닌 각각의 자격증의 명칭으로 고유의 등록번호로 발급하고 있으니 이 점 유의하시어 꼼꼼히 살펴보시고 검증받은 교육과정 이수로 자격증을 취득하시길 바랍니다.
가장 큰 장점 중 하나로 관련 자격증의 내용이 포괄되어 있어 별도의 추가 연수 없이 회원님의 의사에 따라 추가 발급할 수 있는 자격증이 존재합니다. 또한 반복학습을 원하는 회원분들을 위해 교육 시작일로부터 1년간 같은 강의를 무료로 재수강이 가능합니다. 교육 이수 이후 시각자료에 보이는 것과 같이 상장과 카드 자격증이 발급됩니다. 교육과정 2개 이상 동시 접수 시 오프라인 교육 비용이 할인되오니 시각자료를 참고하시어 혜택을 누리시길 바랍니다. 다음으로 자격증 취득 과정의 실제 교육 및 실습 현장 사진입니다. 오프라인 교육의 경우 타 기관에서 1일 2시간에서 4시간 사이로 강의를 편성하는데 이는 연습 시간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수료 이후 실습 및 연습의 기회가 없어 충분한 숙련이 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본 협회는 다년간의 노하우로 문제점을 보완해 교육 이수 이후 즉각 실전 투입이 가능하도록 교육하며 1년의 연습이 가능한 기간을 제공합니다. 마지막으로 수강 신청 이전에 유의해야 할 사항이오니 현재 화면의 시각자료를 꼭 숙지해 주시길 바랍니다. 본협회는 2호선 서울 대입구역 5번 출구에서 도보로 100m 정면에 위치해 있으며 정확한 주소 및 찾아오시는 길은 시각자료의 약도를 참고하여 주시길 바랍니다.